자, 굉장히 요즘 해외에서 핫한 영상을 보려고 하는데 확장팩 증오의 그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어요. 엔드 유튜버들 벌써 엔드 빌드까지 나왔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논쟁도 좀 있었고, 제일 먼저 보여주고 싶은 게 있거든요. 뉴스에 나왔던데 엠바고를 해제하기 전에 누출을 했대요. <laughs> 잘못 봤나? 잠깐만. 야, 근데 궁금하네. 일본의 뉴스에서 내보낼 때 얼굴 모자이크 이런 거 안 해요?
先日より行方不明になっていたディアブロ調査団団長こと関裕太さんが本日山中にて無事保護されました。記憶がはっきりしない様子で自らを俺はスピリットボーンだ、精霊を召喚するためには修行をしなくてはならないと話しています。
아,
捜索隊の呼びかけに対し、那 覇の遺跡に行かなければ。
무기 뭐야! 아!
あそこの茂みから飛び出してきたんすよ。いやー、びっくりしましたね。
어. <laughs> 아니, 마이크가 너무, 마이크.
動物の毛皮 のようなものをかぶってましたね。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무슨, 이게 무슨, <laughs> 진짜 혼령사.
カノさん。
여러분! 저 역캠이에요! 디아블로 사 확장팩 비평가 구십육 퍼센트가 추천했대요. 아, 여기 어제 본 곳이구나. 평균 팔십육 점, 비평가 추천 구십일 점. 자, 응원할 만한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창의적인 전리품, 강렬한 표현력이 돋보이는 액션이 특징이래요. 증오의 그릇이 모든 면에서 완벽한 확장팩이지만 더 큰 모험의 첫 번째 막일 뿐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보자. 이게 가장 높은 추천을 받았거든요. 원래 디아포는 평론가 평점이 구십삼 퍼센트였대요. 캠페인만 하고 그만두는 일반 리뷰의 리뷰는 별 의미가 없어요. <laughs> 출시했을 때 디아블로 사가 그 끔찍한 상태에서 구십삼 퍼센트가 이 사람들이 이루어졌다면 확장팩은 거의 천 퍼센트 돼야 된다네요. 뭐야, 다크 시타텔 방어구 세트에 대한 의견? 방어구 세트가 있어요? 아, 암흑성체하면은 이걸 얻을 수 있나봐요. 궁금해서 묻는 건데 여기서 확장팩 관련 정보를 의도적으로 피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방금 유튜브를 둘러보다가 확장팩에 대한 영상이나 앞으로 나올 모든 것에 대한 세부 정보, 그리고 레이드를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꽤 많은 유튜버가 올라오는 거 봤대요. <clears throat> 모두에게 깜짝 선물이 되기를 바라는 사람으로서 저와 같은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까요? 아니면 요즘 실제로 뭐가 나올지 아는 데서 온 설렘일까요? 저는 변경사항과 기능 개요를 살펴봤대요. 약간 이제 가이드는 아니고 어떤 게 변경이 됐고 기능적인 면을 봤다. 한마디로 패치노트로 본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뭐야. 확장팩이 있어요. 뭐야 이거. 예고편을 보고 새로운 스킬도 봤지만 그게 내가 알고 싶은 전부래요. 오, 되게 신기하다. 의외로, 의외로 안 보는 분들도 있네?
이거 뭐지? 디아블로 포에 대한 나의 좌절. 이 글은 그저 불평 글이라는 점을 미리 밝혀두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싫어하게 된 건 게임이 출시되기 전에 공개하는 정보의 양이래요. 이거 단단히 화가 나는데 이모티콘 보니까. <laughs> 그래서 콘텐츠 제작자, 제작자들이 엔디에이를 출시 후까지 유지한다면 나쁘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출시되자마자 플레이하는 이유는 오로지 게임을 사전 주문했기 때문인데 돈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정보를 미리 풀어가지고 어, 게임이 망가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엔디에이가 근데 게임 회사에서 유튜버들한테는 컨텐츠를 제공하는 거긴 한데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는 하겠네요, 확실히. 자, 댓글 한번 볼게요. 아무도 당신이 이런 것들을 보거나 스스로 게임이 망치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의 속도에 맞춰 플레이하고 즐기세요. 아, 이거네. 안 보면 되지 않냐. 왜 보고서 그런 얘기를 하냐 하는 것 같아요. 시즌 육 혼령사로 해야 하는 이유. 데미지나 뭐 생존력에 관련해서는 열 배나 두고 블자도 이거를 그대로 둔다고 합니다. 와우. 가장 강력한 빌드가 독 기반 빌드인데 완벽한 장비가 필요하대요. 자, 연차를 써야 하는 이유. 아, 뭐야. 개꿀 버그가 터질지 모른다고? 버그 터지면 hotfix 되기 전에 써먹어야 된다. <laughs> 크림 롤백. <laughs> 까봐야 알지. 일단은 <laughs> 긍정적.